아니, 지금 오늘 그 자리는 2023년도 예산을 심사하기 위해서 모인 자리라고 알고 있습니다. 그 많은 의원님들께서 대통령 비서실이라든지 경호처라든지 안보실 관련해서 그 예산을 꼼꼼하게 심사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를 했는데, 물론 안타까운 상황이 어저께 있었긴 합니다.
안보실 하나도 안보실 순방도 회의
그 안타까운 상황이 있었지만 그것을 가지고 대통령 비서실과 경호처나 안보실에 대해서 예산 심사와 전혀 무관하게 계속적으로 징계 내지는 뭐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 자리를 왜 운영위에서 예산 심사를 지금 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이야기가 굉장히 어려운 입장입니다. 이미 당사자들도 충분히 사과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, 또 대통령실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국민께도 사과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. 과거 사례 뭐 강기정 2019년 그 사례를 굳이 뭐 거론하지 않더라도 본 의원도 바로 이 장소에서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으로서 그 난장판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퇴장은커녕 그때 당시에 사과하지 않겠다고 해가지고 파행 사태가 일어났던 기억이 너무나 생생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예산 심사를 하는 자리에서까지 계속 이 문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은 정상적인 예산 심사의 의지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전 국회와 인권위에 대한 예산 심사도 우리 여야 간에 원만하게 잘 이끌어왔듯이 오후에도 원만하게 예산 심사가 이루어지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.
예.